준비 끝! 아. 날씨 너무 좋다. 아니, 오기 전에는 날씨를 봤는데 막 번개, 비 이랬는데 오니까 너무 좋은데? 저 약간 날씨 요정이거든요. 날씨 너무 좋죠? 오. 와, 미쳤다. 색감 뭐야? 헉, 완전 멋있다. 뭐야, 뭐야? 오, 이렇게 사왔어요. 짠. 너무 예쁘죠? 이거 부적 같은 거예요, 부적. 아, 이렇게 내 문생 땀 이거를 이렇게 묶어서 가볼까? 이제 기도를 한번 드리러 가볼까요? 예쁘다. 와. 우와. 감사합니다. 어우, 일단 어제 그 본 빵집 풀풀 하카타 거기에 명란 바게트가 그렇게 맛있대요. 그걸 지금 사 먹으러 가봅시다. 화요일이 쉬는 날이었어. 내일 만나. 일단은 빵집이 문을 닫았으니까 근처에 제가 알아놓은 우동 맛집이 있거든요. 거길 한번 가볼게요. 여기야, 여기. 덮밥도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게 배부르게 먹었다. 라쿠스이엔을 가보려고 했는데 거기도 오늘 휴무. 짠! 샀지롱. 이렇게 6번 출구로 나가면 김즈가 나오는데 뭐야? 어디로 가? 응. 열어줘. 나 왜 안 열어줘? 아, 찾았다. 예쁜 게 없어. 꽃집인가 봐. 와, 이 파란 장미가 너무 예뻐가지고. 완전 예쁘지? 짠! 여기가 다이묘거리 뭐 이런 쇼핑하는데, 아, 지금 <laughs> 되게 쬐깐해. 바로 H&M. 근데 뭐 돈키호테. <laughs> 와, 좀 많이 샀네. 요만큼 샀어요. 내일 사무실 친구들도 주고, 은경이 거랑 우리 엄마 거랑 하늘이, 체리, 그리고 윤희 엄마 거랑 해서. 근데 나 팔 떨어지겠다. 왜 이렇게 무겁냐 이거?
너무 힘들어가지고 땅바닥에 앉아서 쉬는 중. 숙소를 갔다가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짐을 놔두고 거기 명란바게트가 진짜 맛있대요. 너무 예쁘다. 와. 우와. 나도 카메라 사고 싶다. 일본인 분들은 왜 이렇게 다 친절하시죠? 지나가면서 다 웃어주시고 인사해주시고 막 차도 먼저 건너라고 해주시고. 돈키호테 또 가고 싶어요. 거기에 먹어보고 싶은 게 진짜 많아요. 어? 또 꽃집 찾았다. 구경 가야지. 이거 봐. 그렇지. 와. 헐. 완전 예뻐. 대박. 여기서 런닝해도 되겠다. 뭔가 맛있는 집도 많아 보여. 일단 더 어두워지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너무 예쁘죠? <laughs> 와, 뭐야? 거리도 그렇고 너무 예쁘다. 빵집 도착. 명란 바게트 품절. 그래도 다른 뭔가 맛있어 보이는 걸 하나 샀는데. 계획 변경. 공원이 너무 볼 게 없어서 아까 그 카페를 갈 거예요. 커피 한 잔이랑 엄청 유명한 뭔 도넛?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예뻐요. 나왔다. 오! 나쁘지 않아.
그냥 밀가루? 아, 출발한다. 그냥 빵. 아니, 밀가루. 이 노래 지브리 노래 같은데? 아, 직접 연주를 하고 계셔. 아까 산 빵. 딸기 같은 베리 바질 향기도 나고. 맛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불닭볶음면이 먹고 싶다. <laughs> 오, 신라면이 있어. 아, 불닭이 없는 것 같아.
나카스 포장마차 거리를 가려고 했는데 살까 말까 고민이 돼요. 어두워져서 보니까 더 이쁘다. 기분이 오락가락하네요. 뭐 언제나 좋을 순 없는 거니까. 숙소 왔는데 아까 산 것들이랑 이런 것 좀 구경시켜주려고 구시다신사에서 샀던 부적. 이쁘죠? 의미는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그런 의미래요. 아, 이거 그 면세로 사가지고 색깔 대충 이렇게 과자들, 알포트 초콜릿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그리고 이거 소화제? 이거 위영양제 뭐 이런. 연은경이 좋아하는 포차코 초콜릿. 오, 이제 졸리다. 오늘은 빨리 씻고 휴식. 빨리 좀 쉬어야 돼. 씻고 올게요. 빠이빠이.